그래서 겉에만 바로 익혀서 바로 먹으면 되거든. 냄새 완전 좋아. 이거 숯 좋은 거 같아. 냄새가 완전 좋아.
아이고 씨발. 오케이. 어보 어보.
그러네. 이거 불쇼 안에서 좋네.
응. 아, 그거 뭐야? 좋네. 이거 되게 신기하더라고. 응.
이거 길면 바로 으깨질 것 같은데?
그 정도야?
지금 벌써 여기 갈라졌잖아.
야, 저걸로 옆에 저 친구 큰일 났어.
그러네. 이 친구들 사망했는데? 야, 이거 석탄 됐는데? 망한 버섯.
연기가 왜 이렇게.
나 지금 돌 같이 집었어?
아니야?
맞는.
붙었다.
아, 떨어졌다. 아.
괜찮아, 괜찮아. 그냥 잘라버려, 반을.
그럴까?
응.
그냥 슥, 슥 잘려버리네, 두부처럼.
그래? 좀 빨리 길어야겠다.
응. 지렸다. 딱 타기 직전이었다.
어?
뭐 돌 하나 흘렸어.
어, 그
으깨진다.
그냥 여기 동선 방해 안 되게.
이거 좀 더 해야 되겠는데?
그래?
아니다, 아니다. 이건 좀 더 해야 되겠다. 이거 썰어볼까? 이거 들고 가죠.